네, 안녕하세요. 티비플레이에서 활동하고 있는, 네, 티비플라입니다. 네, 초아는 공주이고요. 자, 한번, 제목을 보시고 오신 분들이 되게 많을 텐데요. 먼저 준비물이 있어야 됩니다. 먼저, 네, 비디오 캡처 비뷰라는 파일이 있습니다. 자, 그 파일을 크롬에서 네이버 자료실에도 쳐도 나오고요. 공짜입니다. Freeware고요. 그렇다고 기능이 제한되어 있는 것도 아니니까, 네, 그렇게 공격 그렇게 좀 싫어하실 필요는 없겠습니다. 아니 근데 어떤 분들은 막 이게 뭔 뻘짓이냐, 그냥 딱 여기 들어가가지고 막 로컬 들어가서 팀 들어가면 된다는데요. 아주 극소수입니다. 솔직히 말하면은. 그랜다 하더라도 막 딱 막 그 뭐냐 막 이름 막 바뀌면서 막 2, 3초 안에 사라지는 게 대부분이기 때문에, 게다가 또 단점이 있다면은 또 그 익스플로러에서만 된다는 단점이 있고요. 이 방법은, 네, 뭐야. 이거의 장점이 있으면은, 이거는, 네, 그게 됩니다. 뭐라고 해야 되냐면은 좀, 이 크롬에서도 쓸 수 있고요. 크롬에서 쓸 수 있고, 익스플로러에도 되고요. 파이어폭스는 아직 실험을 해보지 않아가지고 모르겠지만, 하지만, 네이버의 동영상, 네이버 동영상, 다음 동영상, 그런 것도 다운받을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BBD 캡처 BB 무료 다운로드가 되어 있고요. 32비트, 64비트 선택을 할 수 있지만 저는 32비트이기 때문에 미리 다운을 다 끝내놓은 상태입니다. 내 파일에서 이제 들어가 보시면 압축 파일인데 이걸 풀어가지고 들어가 보시면 EXE 파일이 있습니다. 자, 제가 말을 좀 빨리 하는 특징이 있어서 제대로 따라주셨으면 하겠습니다. 자, 티비플 내에서 비디오로 한번 들어가 보시도록 하시죠. 자, 그러면은 여기 이제 쫙 다 끄는데, 한번 제 찜통으로 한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짧은 영상이 있으려나? <laughs> 아, 나 이거 제목 보고 나 순간 뭔가 했네. 어떤 분이 더빙을 해주신 부분이고요. 제목은 호노카이 팬티 색깔, 네, 채널 이름 산토장인님, 네, 감사합니다. 유튜브 내에서도 한번 실험을 해봤는데 유튜브에서는 막아놨더라고요. 자, 이제 한번 이 회색바가 다 살 때까지 기다려줍니다. 자, 회색바가 다 끝났죠. 자, 그럼 여기서 다시 한번 F5를 눌러주시면 맨 위에 무슨 파일이 하나 뜹니다. 간혹 안 될 때도 있지만 그럼 file name을 좀 바꿔주시면 되고 설정을 계속 누르셔가지고. 자, 그러면 이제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플레이 시클 파일 오른쪽 키 누르셔가지고 하시면 되겠고요.
이봐, 멈춰. 너 팬티 색깔 뭐야?
자, 됐습니다.
내 팬티 색깔은 빨간색 줄무늬야.
자, 됐습니다.
빨간색이라서 산뜻한 느낌을 주는 팬티지.
네. 딱 이런 식으로 정상적으로 다 돼 있습니다.
괜찮.
자, 이제 이 부분을, 크롬은 그 익스플로러와 달리 여기 open file folder에서 이거를 복사해가지고 붙여넣기 한 다음에 복사해가지고 붙여넣기를 한 다음에 AVI나 동영상 파일 형식으로 바꿔도 큰 문제가 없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AVI로 하고요. 네, 정상적으로 작동을 합니다.
이봐.
됐고요. 자, 이제 이거 나 더빙 한번 진짜 뭔 약을 빨고 하신 건지 모르겠다. 자, 복사를 해주신 다음에 이번엔 크롬은 다른 부분이 있다면은 익스플로러는 FLA를 한 다음에 그냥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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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입니다. 하지만 크롬은 그것도 없이 그냥 랜덤입니다. 하지만 맨 위에 올라온 거를 보면 알 수 있죠. 자, 이제 한번, 이제 익스플로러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는 크롬을 쓰는데 크롬을 쓰는 이유 중 하나가 익스플로러는 속도가 쓰레기이기 때문에. 네, 됐습니다. 그 사이 다 끝났고요. 다시 한번 F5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FLV TV 이 파일이 생겨납니다.
이봐. 뭐라고? 이 배신자.
자, 됐습니다. 이제 대충 다 끝났고요. 그 다음에 Open File Folder 해가지고 또 들어가시면 되지 않나 그런 분들이 있는데요. 익스플로러는, 네, 익스플로러나, 크롬은 꼭 무조건 복사 붙여넣기 해가지고 그럴 필요는 없고요. 여기 두 번째 copy script file to 라고 하시면은 경로 설정해 주신 다음에 OK 눌러주시면은 FLV 파일로 다운이 끝났습니다. 동영상 변환은 다음 팟 인코더를 사용해 주시면 되겠고요. 제가 한번 쇼로 한번 해봤습니다. 쇼 이걸로 해봤는데 개쓰레기가 됐습니다. 동영상이 알아볼 수 없을 만큼. 차라리 그게 낫고요. 그런 식으로 일단 돼 있고요. 그래도 복붙하는 게 더 빠르지 않을까 그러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네, 제가 해봤습니다. 한번. 자, 복사 붙여넣기를 봅시다. 안됩니다. 어디서 열려있다고 그만두라고 하죠. 그럼 한번 창을 닫고 한번 다시 시도. 파일이 사라졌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님들은 그러면 익스플로러한테 아, 제기를 낚였구나. 이 새끼가 함정카드를 썼어. 막 그런 식으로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알려드릴 게 있으면은, 이게 장점이 있으면은 이걸 이용해가지고 네이버, 다음을 이용해가지고 다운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미 실험을 다 끝낸 상태고요. 다음이나 네이버. 네, 그것도 회색바, 로딩바가 다 찾은 다음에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유튜브를 시도를 해봤으나, 유튜브는, 네, 막아놨더라고요, 유튜브 내에서. 네, 유튜브 내에서 막아놨고요.
다음에 좀 더 좋은, 네, 화질로 뵙고 싶으나 이게 크랙이라서 <laughs> 그랬고요. 크랙이라서 좀 안 좋아서 좀 1.7 버전, 네, 1.7 버전으로, 네, 크랙 녹화를 했고요. 부족한 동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일단은 이상 티비플러 활동을 하는 초아는 공주였고요. 마지막으로 한 말씀 드리자면은 이 부분으로 인한 저작권 문제는 제가 아무런 생각, 아무런, 네, 아무런 문제, 그 저작권에 관련된 문제는 저하고 아무런 관련도 없습니다. 이거를 개인 소장하시는 거고요. 그리고 좀 단점이 있으면은 아까 전 말했듯이 구름이 안 됩니다. 구름을 넣을 수는 없고요. 구름을 넣을 수도 없고, 이걸 유튜브에 업로드했다가 저작권을 먹으셔가지고 채널이 와장창 된다 해도 전 아무런 잘못도 없습니다. 법적 소송을 간다 해도. 만약에 이걸 운영자님이 이걸 보셔가지고 만약에 저한테 만약 징계 조치를 내린다거나 블라인드 처리 아니면 경고 조치를 취한다고 해도 달게 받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초아는 공주였고요. 네, 앞으로 티비플레이에서도 또 팁 같은 거 있으면은, 네, 또 구름 목록에 좀 알려줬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네, 초아는 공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